저는 달바 브랜드를 승무원 미스트로 처음 알게 됐는데요. 요즘 버스 정류장이나 TV 광고에 한혜진님이 너무 멋있게 나오는 달바 광고가 있더라고요.
Serum your skin. 달바, the Italy.
같이 사용할수록 시너지 효과가 나는 꿀조합! 수분부터 영양 탄력까지 더블 케어 짝꿍템! 세럼으로 유명한 달바의 찰떡궁합 세럼 세트 소개해드릴게요. 이 미스트 세럼은 오일층, 세럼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오일층이 있어서 그런지 미스트 하나만으로도 엄청 촉촉해요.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꼭 흔들어 써야만 할 것 같은데 고보습, 영양 케어를 원할 때는 흔들어 쓰시고요. 토너처럼 쓰고 싶다, 수분 케어만 하겠다 하시는 경우엔 흔들지 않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번엔 달바 화이트 트러플 더블 레이어 리바이탈라이징 세럼. 이 세럼은 미스트 세럼의 고농축 버전이고요. 황금 비율 오일 3, 세럼 7 비율로 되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끌미끌하고 겉도는 느낌 때문에 오일류를 안 좋아해요. 근데 이 세럼은 오일리한 느낌이 아니라 산뜻하게 흡수가 되면서 매끈한 보호막같이 감싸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바르실 땐 손바닥에 펌핑한 다음 손에 있는 열기를 이용해 두드려주면 더 쫀쫀하고 흡수가 잘 되더라고요.